그리고 찰스. 다른 선수는 안 돼요.
네. 먼저 링 위에서 나가는 사람이 지는 겁니다. 다른 선수들 난입하면 안 되고요.
자, 하고 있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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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올라간 선수 누굽니까? <laughs>
어, 메리 같은데요.
지금 다른 선수들 올라와서 지금 두 선수가 해야 되는데, 자, 엉뚱한 선수가 지금 하고 있어요. 자,
여기 간식을 달아놔가지고 슈가, 찰스, 얼른 시작.
자, 지금 현재 슈가하고 <laughs> 자, 슈가하고 찰스인데 지금 엉뚱한 선수가 지금 올라가 있어요.
네. 네, 슈가.
네. 어, 찰스 상당히 잘하고 있네요.
네. 둘이 맛있게 간식을 먹고 있습니다.
<laughs> 둘이 씨름을 해야 되는데 둘이 간식을 나눠 먹고 있어가지고 <laughs> 어떻게 할지 모르. <laughs>
이 아이들이 씨름할 생각은 없고 간식만 나눠 먹고 있습니다.
네, 네.
이게 간식을 끼면 안 돼요.
간식 깨면 안 돼요. 자, 다시, 자, 다시 하겠습니다.